하나님 말씀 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비유를 들어 말씀하신 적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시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비유를 많이 사용하셨어요. 당시에 평범한 학식이 충분하지 않고 배움이 없는 그런 사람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주님께서 사용하신 비유들 또한 당시에 사람들의 문화와 종교와 언어와 관습과 풍습, 이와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는 것들을 예수님이 가져오셔서 가르치시고 그로 천국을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중동 지방에는 무화과나무가 많잖아요. 또 백합화가 지체는 널려 있기 때문에 이것을 비유로 설명하면 이해가 빨라서 무화과나무, 백합화, 이걸 예수님이 자주 비유로 사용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비유로 들고 있는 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을 비유로 한 성경 말씀에 대해 이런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아프리카 어느 곳에는 양이란 동물이 전혀 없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라, 세상쇠를 지어가는 어린 양이로다 라는 이 말씀을 어떻게 그들에게 이해를 시킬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번역을 했다고 합니다. 보라, 세상죄를 지고 가는 돼지 새끼를 보라. 왜냐하면 그 사람 양을 본 적이 없습니다. 또 양을 그대로 옮길 만한 단어도 없을 뿐 아니라 옮겼다 해도 양이 가지는 의미가 제대로 전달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우상에게 제사를 드릴 때 제물로 바치는 돼지가 어린 양의 이미지에 가장 가깝기 때문에 그것을 보면 이해하기 쉬워서 돼지 새끼라고 번역을 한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양이란 동물, 자, 우리에게 그렇게 익숙한 동물이 아닙니다. 아니 뭐 양과 친숙한 분은 알겠지만 저에게는 정말 익숙한 동물이 아니에요. 그래서 동물원에서 볼 수 있고 그림책에서는 구경하고 여행이나 독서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터득하여 아는 수준에 불과합니다. 실제로 그들은 목자가 커다란 지팡이를 들고 수백 마리의 양들을 몰고 가며 지키면서 때론 피곤하여 꾸벅꾸벅 조는 모습을 일상의 일처럼 본 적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리로부터 자기 양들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는 목자들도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전하는 저나 듣는 여러분들은 직접 경험보다 간접 경험을 통해 들은 이해를 가지고 이 말씀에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의 정보가 워낙 발달했기 때문에 이 간접적인 이해도 아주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한 것은 오늘날 이 간접 경험이 직접 경험하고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 좋은 시대에 살고 하는 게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읽을 때 과거의 어떤 사람들보다 우리가 좀 더 정확한 이해의 틀을 가지고 알 수가 있죠. 성지순례를 전에는 갔다 온 사람과 아닌 사람과 상당한 이 격차가 보였지만 지금은 워낙 많은 어떤 동영상을 보고 좋은 소식이 있기 때문에 갔다 온 사람보다 더 잘 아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양을 한 번도 키워본 적도 없고 양과 한 번도 함께 잠을 자본 적도 없습니다. 그러나 양에 대한 전문가가 들려주는 그 정보를 통해서 아하, 이게 양이구나, 그렇구나 라는 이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양이란 동물을 한번 살펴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양이란 동물은요, 인간이 기르는 동물 가운데 가장 연약한 짐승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양들은 하루 종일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면서 풀을 뜯는 것이 양들의 일과입니다. 한 번도 고개를 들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종종 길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멀리 보지 못하니까. 길을 잃어버린 가장 큰 원인이 뭐냐 하면요, 바로 home, homecoming instinct, 즉 집으로 돌아오는 그 귀소 본능이 양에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침에 집을 나갔다가 저녁에 들어오는 게 이 집 찾아오는 그 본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인간이 기르는 동물은 거의 대부분 최소한 집 찾아오는 본능은 있는데 양은 그렇지 못합니다.
완전 길치 동물이 양입니다. 동물의 귀소본능하니까 지금 뭐 돌아가신 우리 수석에 있는 큰 사촌형 댁에 갔을 때 기억이 지금도 생생하게 떠올라요. 돼지, 개, 염소, 닭 등을 키우셨는데 아침이나 닭들이 마당에서 모이를 먹으니에 잠시 온데간데 없이 다 없어지고 맙니다. 저마다 들로 숲으로 다들 뿔뿔 흩어지고 놀고 있더라고요. 혹시 길을 잃어버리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습니다. 이 닭들이 저녁이 되고 어둑어둑해지니까요, 어디들 있다가 왔는지 그 사촌형 마당으로 다들 한 마리도 예외 없이 다 들어오는 거예요. 형수님께 여쭤봤죠. 닭들이 다 제 집 찾아서 다시 돌아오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보는 광경이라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오늘 본문의 양이 닭만도 못한 완전 길치입니다. 아니, 있던 곳으로 돌아갈 능력 자체가 없습니다. 평지 풀어놔도 전혀 돌아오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양입니다. 그리고 양은 본능적으로 바로 앞에 양을 쫓아가는 습관이 있습니다. 시력이 마이너스예요. 눈뜬 장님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앞서가는 양이 낭떠러지에서 떨어지면 가까이 있는 양은 함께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여기저기 다친 데가 참 많습니다. 자기들을 해치려는 짐승 앞에서는 전혀 저항도 못합니다. 늑대가 양의 우리를 들어오면 전혀 대항도 못합니다. 아예 도망갈 엄두도 못 내고 흩어질 생각도 못합니다. 속수무책으로 잡혀먹거나 당합니다. 그러면 양들은 물 먹 조금이라도 흐르는 물에서는 물도 마시지 못합니다. 무서워가지고. 흐르지 않는 물이라 할지라도 물이 바람에 조금만 흔들리기만 해도 마시지 못합니다. 그러면 시편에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그 말씀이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 이 다윗은 양을 양치기 목동에서 너무너무 잘 알거든요. 잔잔한 물가. 마치 물이 흐르지만 흐르지 않는 것, 고여있는 물처럼 그런 잔잔한 물가. 그런 양은 목자에게 전적으로 의존적인 존재들입니다. 오직 한 가지 양에게 발달된 건데 청력이 기가 막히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귀가 엄청나게 밝습니다. 그래서 목자가 자기 이름을 부를 때 멀리서도 구별을 합니다.
각각의 특성을 따라 목자가 붙여준 이름들이 다 그냥 어이어이가 아니라 이름들을 다 불러줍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을 봅니다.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그런데 귀가 밝은 만큼 순종도 잘해야 되는데 또 고집이 센 게 또 양이에요. 자, 이런 양들을 잘 돌보고 기르고 먹이려면 어떤 목자가 필요하겠습니까? 오늘 보면 아예 심플하면서도 아주 강하게 목자의 기준을 말해줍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그렇다면 선한 목자는 어떤 목자를 말하는 겁니까? 오늘 본문을 전후로 몇 가지로 선한 목자에 대해 살펴봅니다. 그러기에 앞서 선하다는 말의 뜻이 뭔가? 이건 좀 음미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선하다는 것은 단순히 착하다는 것 그 수준이 아니고 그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하다는 다음과 같이 귀한 뜻이 담겨져 있어요. 고상하다, 온전하다, 아름답다, 겉과 속이 다 좋다, 본래적인 신의 거룩하고 착한 성품을 지닌 것이다. 이걸 갖다 highest good이라고 그러죠. 최고의 선, 지고지선의 선이 바로 이 선입니다. 모든 선을 다 망라하는 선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추호의 모자람이 없습니다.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한결같이 반응하는 절대 선이 바로 이 선입니다. 그 하나님의 속성이죠. 하나님께서 천지를 다 창조, 창조해 나가시면서 매번 좋더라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심히 좋았더라 이 말씀하셨어요. 이게 선이고 이게 좋다는 말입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은 선이십니다. 끝없이 자라갑니다. 모자라서 살아간다는 것이 아니라 완전함으로 계속 확산되어 간다는 겁니다. 첫째, 선한 목자는 자기 양의 이름을 부릅니다. 앞서 언급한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이에요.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불러 각각 인도하여 내느니라. 그냥 무리를 쭉 데리고 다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한 마리 한 마리 극진히 살피며 이끌고 갑니다. 옛날에 가난한 집에서 부잣집에 양자를 보내려고 여러 자식 중에 누구를 보낼까 이 부부가 고민을 하고 있는데 하나하나 다 따지는 거예요. 큰아이를 물론 큰아이를 보니까 얘는 커서 안 되고 작은 아이는 작아서 안 되고 약하면 약해서 안 되고 건강한 아이는 건강해서 안 되고 이리저리 생각하다가 그만두었답니다. 하나하나 이름 불러보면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자식이 많다고 어느 자식 하나라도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사랑과 관심은 지극 개인적이고 직선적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여러분과 저를 각각 사랑하십니다. 스크린 앞에 한 여러분 각각 이름 불러 사랑하십니다. 나 하나만을 사랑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개별적으로 사랑하십니다. 잃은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 아흔아홉 마리 양을 내외두고 산 넘고 물을 건너 온갖 고생하고 갔던 그게 바로 목자거든요. 그 심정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과 제게 붙여진 이름을 오늘도 시마다 때마다 부르시면서 그렇게 사랑하고 돌보십니다. 여러분과 제 이름이 그러므로 귀한 겁니다. 세상에 알아주지 않더라도 뭐 섭섭할 거 없어요. 주님이 내 이름 불러주시는데 뭐 섭섭할 게 있습니까? 이것을 꼭 기억해야 할 줄 압니다. 둘째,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조건 없이 목숨을 내어놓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오 절에요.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그 여기에 차별이 없습니다. 주님께는 딱 두 종류의 양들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는 이미 우리 안에 있는 양이고요. 다른 하나는 우리 밖에 있는 양입니다. 예를 요한복음 십 장 십육 절 이렇게 증거합니다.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이 말씀에 연관하여 오래전 지구편지에 실렸던 하나님의 미소란 글이 있습니다. 미국 병원에서 일하는 한국계 미국 의사의 글인데 이분 아마 지금은 은퇴하지 않았을까 여겨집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저는 미국 뉴욕에서 의과대학을 마친 뒤 뉴욕 시립병원에서 수련의 과정을 마치고 거치고 있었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숨이 찰 만큼 바쁘게 일을 해야 하지만 당직 밤샘을 하는 날에 가장 괴로운 일은 알코올 중독자나 마약 환자가 실려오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깊은 한밤중에 교통사고 환자 하나가 구급차에 실려왔습니다. 얼마나 잘생기고 건강한 십 대 소년인지 모릅니다. 근데 그는 이미 뇌사 상태에 빠져 있어서 여러 의사가 달려들어 최선을 다해 보았지만 회생 불가능의 판정이 내려졌습니다. 알고 보니 소년은 유명한 고등학교의 미식 축구 선수였고 크리스찬 가정의 외아들이었습니다. 부모들이 병원으로 달려왔을 때 그날 밤에 팀장인 의사가 이렇게 말해주었습니다. 이제 건강한 아들의 눈과 장기를 누군가에게 주는 한 가지 일만 남았습니다. 소년의 아버지 어머니는 한동안 눈물로 기도한 뒤에 아들의 장기를 이식하라고 허락했습니다.
그날 밤의 사고는 너무 돌발적이었고 수혜자를 찾아보니 그것도, 그것도 쉽게 연결되지 않아 팀은 퍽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지명된 대상은 너무도 엉뚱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흑인 마약 범죄자로 수없이 교도소에 드나들던 죄수였습니다. 신장을 비롯하여 내장이 엉망이 되어 위태로운 지경이었습니다. 저는 하도 기가 막혀서 팀장인 선배 의사에게 항의하듯 말했습니다. 세상에 저렇게 아름답고 훌륭한 소년의 생명을 그런 파렴치한 인간에게 주다니 너무도 사리에 맞지 않습니다. 그 쓰레기 같은 인간에게 이런 생명과 이런 수고를 준다 한들 밖으로 나가면 또 범죄나 저지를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팀장은 묵묵하게 이식 수술을 준비하고 있었고 나는 계속해서 분개하며 불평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배 의사는 정색을 하고 제 앞에 섰습니다. 형제여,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막을 권리가 없어. 이 마약 범죄자가 우리 눈에는 쓰레기 같지만 하나님께는 그도 또한 아들이요. 이 때와 이 기회는 하나님 그분만의 것이고 이 마약 범죄자가 남은 생명을 어떻게 쓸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 하나님 앞에서 인간은 공평한 존재인 것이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도구로 일하는 것뿐이요. 장기 이식 수술을 끝냈을 때 아침이 왔습니다. 아침 햇빛 속에 누워있는 흑인 환자의 얼굴에서 저는 하나님의 미소를 발견했습니다. 뉴욕에서 의사 K. 선한 목자는 우리 안의 양이든 우리 밖의 양이든 가릴 것 없이 위하여 죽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처럼 구원받을 사람들을 위하여 죽으신 선한 목자십니다. 그리고 이 선한 목자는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그래서 a good shepherd가 아니라 the good shepherd입니다. 한 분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셋째, 선한 목자는 양을 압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안다. 진정한 선한 목자는 양을 알아보지 못하는 일이 결코 없습니다. 진정한 선한 목자는 양의 형편을 헤아리지 못하는 일도 없습니다. 진정한 선한 목자는 양의 생각의 깊은 곳까지, 영의 깊은 간구까지 다 파악합니다. 앞에서 양이 어떤 동물인지 말씀드렸습니다. 귀 하나 밝은 빼놓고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약점, 허점, 단점으로 똘똘 뭉쳐 있습니다. 그 밝은 귀로 오직 꼴이 필요하고 물이 필요할 때, 즉 자신이 아쉬울 때만 목자에게 귀를 기울일 뿐, 그 외에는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이고 고집쟁이입니다. 바로 여러분과 저의 자화상이 양 아닙니까?
이런 우리들에게 예수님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십니다. 목자가 양을 안다는 것의 가장 분명한 증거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양의 문으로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미물인 짐승의 문인 양의 문으로 목자가 들어가려면 몸을 구부려야 합니다. 엎드려야 합니다. 함께 더러워지고 때가 묻고 그 양의 모든 것을 다 돌보고 살피기 위해 양을 전전전으로 껴안아야 합니다. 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에게 이렇게 하셨습니다. 아니보다 상상할 수 없이 더 큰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늘의 영광스러운 보좌를 포기하시고 낮고 낮은 인간의 추하고 낮고 형편없는 문으로 들어오셔서 우리와 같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우리를 아시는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선한 목자가 양들에게 바라는 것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입니다. 양도 나를 아는 것이라. 양이 목자를 아는 수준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근데 순종하는 양, 언제나 목자를 잘 따르는 양, 목자가 쳐놓은 푸른 초장의 울타리에서 노는 양을 더 기뻐하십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우리도 아는 것이 이런 수준밖에 더 되겠습니까? 귀 하나 밝은 양처럼 주님 음성에 항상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수준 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는 귀 하나 밝은 것밖에 없는 우리가 그 어느 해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귀를 기울이고 더욱 순종하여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한 뜻이 무엇일까를 고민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에 더욱 집중하면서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정확하게 캐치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되고자 애쓰고 힘쓰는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귀한 약속을 들려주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훗날 바울은 이 말씀을 이렇게 자기의 버전으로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이 목자이신 양을 주님을, 선한 목자 주님을 경험하고 난 뒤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빌립보 사 장 십구 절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오래전 이 복을 평생 받아 누렸던 신앙의 선조의 한 고백을 제 고백으로 동일하게 선포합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내 영혼을 수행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칩니다. 이 복을 이천이십삼 년 내내 그리고 평생 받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귀 하나 밝은 것밖에 없고 그 귀조차도 주님 음성보다 주님 말씀보다 세상의 소문과 소리 듣기에 바빴던 우리의 고집스러운 우리의 미련한 우리들입니다. 우리를 다시 이천이십사 새해로 허락하시고 주님 우리 앞에서 이끌어 가시는 주님, 이름 하나하나 불러가면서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풍성한 꼴을 먹게 하려 하신 그 말씀 그대로 믿고 주님 최선을 다하여 목숨 걸고 몸부림치며 귀를 열고 주님을 쫓아갑니다. 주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앞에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바르시고 잔이 넘치는 우리의 매일매일 한 주 한 주 한 달 한 달 그렇게 평생 그렇게 달려가는 이천이십사 년 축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